아빠 당귀 먹어보면 안 돼?
먹어볼래?
아, 아빠 먹어봐.
찍으려고?
어.
아, 아빠 혀바닥 초록색이야.
<laughs>
먹어 얼른.
빨리 먹어.
네.
네.
육수예요? 얼음을 이쪽에 놔주세요.
소주 안 시켜?
시켜 네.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처음처럼 하나 주세요. 잔은 몇 개 드릴까요? 4개 주세요.
새로야.
아, 당귀 냄새나. 이거 덜 치우자.
이거 되게 맛있겠다.
자기 먹지 마.
나? 그래. 짜는 이걸로 짜는.
먹을 거야? 그 마지막 잔? 마지막 잔 먹을 사람.
먹어야지, 나도 먹어야지.
둘이 반반. 카페 거기 케이크 사러 가는 거지? 주재근으로 그냥 바로 가?
주재근 가면 되지. 왜 갔다가 카페 가면 되지.
그래.
아, 날씨 너무 좋다.
어, 내 안경. 내 안경.
어, 언니 저기 나왔네? 언제나. 언니 저기 있다. 너 안 보이지? 언니 있다.
안 켰어?
맨 끝에.
아니, 안에 들어가는 건 어때?
그니까.
안에 못 들어가잖아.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아, 여긴 강아지 노는 데인가?
왜냐면 이거 의자 붙어있잖아.
아, 여기 강아지.
어, 들어갈 수 있어, 저기로.
어떻게 들어가?
저기 문이 있어. 사람 타는 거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누가 봐도.
개 타는 거지, 그러면.
야, 네가 타면 내가 혼나.
어, 들어갈
어, 내가 들어가자?
들어가야지, 아빠가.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야, 계피가루 뿌린다. 계피가루. 이거 좀, 이거 뭐야? 밑에 나와, 이거.
자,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아빠 생일. 아빠 생일.
이제 월요일부터 먹어도 돼?
아, 머리카락 뭐야?
응?
어?
월요일부터 먹어도 돼?
보고.
한 잔씩.
월요일부터 한 잔씩.
한 잔씩.